지갑의 색상은 단순히 우리의 패션 선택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각 색상이 우리의 재물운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한 열두 가지 띠와 궁합이 맞는 색상을 선택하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지갑을 통해 여러분에게 큰 돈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몇 가지 풍수 노하우를 함께 공개하니 꼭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본격적인 영상이 시작되기 전 먼저 좋아요와 구독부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빨간색, 갈색, 검은색, 녹색, 은색, 파란색 지갑을 기준으로 각 색상에 맞는 띠별 재물운 상승의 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이 내용을 듣고 나면 지갑 색깔 하나도 신중하게 고르게 되실 겁니다. 먼저 지갑의 색상에 따른 재물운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중요합니다. 첫째, 각 색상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은 활기와 열정을, 검은색은 안정성과 집중력을 상징하죠. 두 번째 요소는 바로 우리의 띠입니다. 태어난 해에 따라 우리의 운세는 다르게 작용하며 이를 고려해 띠와 맞는 지갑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갑 색상별로 띠와 궁합을 살펴보겠습니다. 빨간색 지갑. 빨간색은 재물운을 급격히 끌어올리는 강력한 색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강렬한 색상과 궁합이 잘 맞는 띠는 호랑이띠와 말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용기와 결단력이 강해 빨간색의 힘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빨간 지갑은 그들의 도전 정신에 재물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말띠 역시 활발하고 역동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빨간색 지갑이 그들의 성공을 도와줄 것입니다. 갈색 지갑. 갈색은 대지의 색으로 안정성과 신뢰를 상징합니다. 재물을 안정적으로 모으고 지키는데 매우 유리한 색상이죠. 소띠와 개띠에게 갈색 지갑이 잘 맞습니다. 소띠는 부지런하고 인내심이 강해 갈색 지갑을 통해 재물을 차곡차곡 모으는데 큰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개띠는 충성심과 신뢰가 중요한데 갈색 지갑은 그들의 성실함을 보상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검은색 지갑. 검은색은 부를 상징하는 동시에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색상입니다. 검은 지갑을 가진 사람들은 재물이 한번 들어오면 쉽게 나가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쥐띠와 닭띠가 검은색 지갑과 궁합이 잘 맞습니다. 쥐띠는 지혜롭고 빠른 판단력이 강점이기 때문에 검은색 지갑을 통해 재물을 지키고 효율적으로 불릴 수 있습니다. 닭띠는 예리하고 신중한 성격이기 때문에 검은색 지갑이 그들의 결단력과 재물운을 더욱 강화해줍니다. 녹색 지갑.
녹색은 성장과 번영, 안정적인 재물 흐름을 의미합니다. 재물을 꾸준히 모으고 싶다면 녹색 지갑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와 양띠에게 이 지갑 색상이 잘 맞습니다. 토끼띠는 부드럽고 섬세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녹색 지갑은 그들이 가진 성향을 더욱 강화시켜 꾸준히 재물을 쌓아 나가게 해줍니다. 양띠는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격인데 녹색 지갑은 이들에게 지속적인 재물운을 보장해 줄 것입니다. 은색 지갑. 은색은 미래지향적이고 재물을 보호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색은 직감이 강하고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잘 맞습니다. 뱀띠와 원숭이띠가 은색 지갑과 궁합이 좋습니다. 뱀띠는 신중하고 지혜로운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은색 지갑을 통해 재물을 보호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재치있고 창의적이기 때문에 은색 지갑이 이들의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빠르게 모을 수 있는 힘을 더해줄 것입니다. 파란색 지갑. 파란색은 평화와 안정, 그리고 재물의 원활한 흐름을 상징합니다. 용띠와 돼지띠가 파란색 지갑과 궁합이 맞습니다. 용띠는 자신감과 대담함이 특징인데 파란색 지갑이 용띠의 재물운을 조화롭게 유지해주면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돼지띠는 풍요와 번영의 상징이기 때문에 파란색 지갑은 돼지띠의 성향을 더욱 강화해 재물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갑과 관련된 몇 가지 풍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갑의 색상 외에도 지갑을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하는지가 우리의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팁을 참고해서 지금 사용하는 지갑을 더 운이 좋게 만들어 보세요. 지갑은 깔끔하게 유지하세요. 지갑이 어지럽고 영수증이나 오래된 명함 등 불필요한 것들이 쌓여 있다면 재물의 흐름도 막힐 수 있습니다. 지갑 안은 항상 깔끔하게 정리해두고 자주 쓰지 않는 카드나 영수증은 빨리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깔끔한 지갑은 재물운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너무 낡은 지갑은 피하세요. 지갑이 너무 낡고 해졌다면 새로운 지갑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이 낡으면 재물운도 함께 닳아 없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지갑은 새롭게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폐를 가지런히 보관하세요. 돈을 지갑에 넣을 때는 지폐의 방향과 상태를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지폐를 가지런히 정리해 놓으면 돈이 나가는 대신 더 많이 들어오는 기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돈이 잘 접히거나 구겨지지 않도록 지갑 안에서 정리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을 끌어들이는 아이템을 넣어보세요. 운을 끌어들이는 아이템으로는 재물운을 상징하는 작은 황금색 물건이나 행운을 상징하는 부적, 오백 원짜리 동전 등이 있습니다. 이 같은 아이템을 지갑에 넣어두면 재물운이 상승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갑을 어디에 두는지도 중요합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지갑을 아무 곳에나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지갑은 항상 깨끗하고 운이 좋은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부엌이나 욕실 등 물과 관련된 장소에 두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물은 돈이 빠져나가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갑은 침실이나 서재처럼 조용하고 깨끗한 장소에 두세요. 이렇듯 지갑 색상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재물운과 직결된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색상의 지갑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재물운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현재 사용하는 지갑이 자신의 띠와 잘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 맞지 않는다면 재물운을 더 높이기 위해 새로운 지갑을 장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지 못한 색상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 아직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을 해두시고 다음 영상을 간편하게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